안녕하세요, 레디꼬입니다. 얼마 전 티비 프로그램에서 헝가리 유람선 사고 관련된 방송을 봤는데 방송 내용이 여행업계에 있는 사람이 보기는 좀 답답한 기분이 들어서 영상을 올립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댓글들은 해당 방송이랑 그리고 관련 기사에 달린 내용들입니다. 최근 해외여행 중에 렌터카를 이용해서 자유여행을 하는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하와이나 오키나와는 거의 렌터카가 필수라고 여겨지기도 하는데 대부분 렌터카는 저렴한 경차를 많이 이용합니다. 특급 호텔에 숙박을 하면서도 경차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만약 경차를 빌려서 여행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대형 버스 또는 트럭이 옆으로 와서 충돌을 하고 정말 긴박한 상황에서 가해 차량이 뺑소니를 쳤습니다. 이런 경우 렌터카 여행을 하던 사람 그리고 피해자 가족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본 방송 내용대로라면 여행객에게 사고 발생 시 더 큰 피해를 줄 수 있는 저가의 경차를 빌려준 렌터카 회사의 잘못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렌터카 회사에서는 모든 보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과연 렌터카 회사에서 그렇게 할까요? 자유여행을 가는 많은 여행객들이 외국의 예약 사이트를 이용합니다. 호텔, 렌터카, 투어, 액티비티. 외국 사이트에서 예약을 하고 자유여행을 하면서 사고가 발생하면 예약 업체를 통해서 지원을 받는 경우는 아마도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방송에서는 사고 원인이 마치 저렴한 패키지 때문이라고 결론을 내린 것 같은데 가이드 경비까지 이백만 원이 넘는 여행이 저가 여행일까요? 전문가라는 분도 나와서 개별적으로 예약했을 경우랑 비교해서 말도 안 되는 저가다, 현지에서 쇼핑이나 옵션을 강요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도 방송에 나옵니다. 이것도 조금 애매한 게 비교 자체가 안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자유여행 상품 판매도 했었고 패키지 여행 상품도 담당을 했었는데 패키지 여행의 원가 구조는 상당히 복잡한 부분이 있습니다. 가이드 인건비랑 차량 이용 같은 거는 인원수에 따라서 n분의 일을 하기 때문에 적은 인원이면 여행 경비가 비싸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방송에서는 오륙십만 원이나 차이나게 보여줘서 말도 안 되게 저가 패키지인 것처럼 쇼핑이나 옵션으로 일 인당 오십에서 육십만 원은 뽑아내야 할 것처럼 방송이 나왔습니다. 보통 십 퍼센트 미만이고 많아도 이십 퍼센트가 안 되는 쇼핑이랑 옵션 커미션으로 일 인당 오십에서 육십만 원을 메꾸려면 여행객들이 현지에서 써야 되는 돈이 일 인당 오백만 원은 넘어야 돼요. 패키지 여행은 가족 단위 여행객도 많은데 한 가족이 여행 가서 쇼핑으로 천만 원 넘게 써오는 상황, 이런 가족이 얼마나 있을까요? 이미 패키지 상품가에는 어느 정도 수익이 있고 쇼핑이나 옵션 투어는 기타 수익으로 잡는 게 요즘 시장의 상황입니다. 물론 저렴한 패키지 여행이 문제가 있다는 건 아니에요. 현지 여행사의 미수 문제라든지 인두세 징수, 일부 업체의 갑질 뭐 이런 게 여전히 있기는 합니다. 이건 여행사들이 고쳐나가야 할 문제가 맞아요. 하지만 이번 헝가리 사고는 대형 크루즈의 뺑소니라는 명확한 원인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가 패키지의 문제라며 공감하기 어려운 다른 사고들까지 언급하는 게 조금 이해가 안 됩니다. 그 방송을 보기 전에 정말 궁금했던 거는 가해 선박의 선장이나 선사의 이야기였는데 그런 건 다 쏙 빼놓고 그런데 왜 여행사만 깐 건지 여행업계 종사자로서 엄청 속상했던 그런 방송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해외여행 중에 갑자기 아프거나 사고가 나면 영사관의 도움을 요청을 하고 가급적 병원을 가는 것도 추천합니다. 외국 병원비는 비싸다는 걱정 때문에 아파도 꾹 참기도 하는데 여행 일정 꼬이고 병원비가 어마어마하게 나오더라도 병원을 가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개별 자유여행 중이었으면 이미 지불해둔 여행 경비를 날리게 될 거예요. 취소된 거에 대해서 환불을 받을 수 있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임박해서 취소되기 때문에 어떠한 보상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패키지 여행이라면 혼자만 여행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복잡해질 수도 있어요. 작년 겨울에 제가 인솔자로 나갔을 때 손님 한 명이 고열 때문에 프랑스 파리에서 병원 응급실에 가는 상황이 있었는데 또 다음 날은 스페인으로 넘어가야 하는 일정이었어요. 손님은 응급실에서 꼬박 하루를 입원해 있었고 저랑 동행자는 경과를 지켜보고 있었는데 다행히 플루도 아니었고 완화되어서 저녁에 퇴원하고 그리고 다음날 스페인으로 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만약 장기간 입원해야 되는 경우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생각만 해도 정말 복잡한 상황인데 인솔자인 저는 이 손님 두 명을 병원에 두고 스페인으로 갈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이 두 명 때문에 서른 명이 넘는 손님을 방치할 수도 없는 상황이죠. 그렇게 되면 한국 또는 현지 랜드사 직원이 지원을 오게 될 건데 패키지 여행사 입장에서는 또 다른 직원의 출장을 와야 되는 상황이고 이런 경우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할 수밖에 없지만 손님에게 별도로 비용을 청구하거나 그런 경우는 거의 없다고 봅니다. 물론 여행자 보험 처리 외에 추가적인 병원비라든지 동행자의 숙박비 등 실비는 여행자가 부담하기는 하지만 여행 중 사고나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 일반적인 자유여행보다는 패키지 여행이 훨씬 많은 지원을 받을 수 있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는 자유여행 상품도 판매를 했었고 패키지 상품도 판매를 했었어요. 십 년 넘는 시간 동안 되게 많은 경우를 봤습니다. 사고가 발생했을 경우도 더 유연하게 대처하고 또 많은 지원을 받을 수 있어요. 물론 사고가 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죠. 이번 헝가리 사고는 가해 선박이 원인이지 저가 패키지의 문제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전혀 별개의 이야기인 거죠. 조금 극단적인 얘기긴 한데 만약 다뉴브강이 아니라 파리 세느강에서 사고가 났다면 바토무슈나 바토 파리지앵 같은 배가 사고가 났어도 저가 패키지가 문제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바토무슈 같은 경우는 패키지 여행 손님들도 많이 타고 개별 자유여행객들도 많이 타요. 근데 만약 그 배가 사고가 나면 패키지 여행객의 손님은 신원 확인을 할 수 있겠지만 전체적인 한국인 탑승객이 몇 명인지 확인조차 힘들었을지도 모릅니다. 헝가리 유람선 사고로 유명을 달리하신 고인들의 명복을 빌고 이 밖에 다른 여행 중에 사고를 당해서 힘드셨던 분들께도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전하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행 가기 전에 여행자 보험 꼭 가입하세요. 공항 가서 가입하면 비싸니까 미리미리 하는 게 좋습니다.